고소사건은 고소인 피고소인이 어느 정도의 대등한 당사자로 수사를 하는 거라면 인지사건은 좀 달라요. 인지사건은 고소를 하는 사람이 없고 기본적으로 수사기관이 이건 죄가 된다라고 스스로 판단하고 시작하는 수사거든요. 경찰도 할 수 있고 당연히 뭐 검찰 다 할 수 있는 거고, 수사권이라는 이제 강력한 공권력을 가진 수사기관이 아무런 제한 없이 뭐 이렇게 하진 않겠지만, 물론 내가 기분 나쁘다고 아무나 수사하고 막 털어서 먼지 안 난 사람 없다고 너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볼게 라고 인지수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저 사람을 뭐 괴롭히고 싶다라든지 그런 목적으로 이제 수사를 하기 시작하면 개인의 기본권에 상당한 침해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경찰은 인지를 할 때 인지 보고서를 써서 쉽게 얘기하면 허가를 받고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수사팀의 특성상 스스로 이제 범죄라고 판단해서 시작을 하는 사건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A라는 사람이 범죄자라고 스스로 판단해서 입건을 하고 시작을 하는데, 아, 내가 열심히 수사를 해봤는데 A는 범죄자가 아니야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인지사건을 하게 되면 수사관 입장에서는, 그 수사팀 입장에서는 이 사람은 무조건 처벌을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수사가 시작이 되고, 최소한 몇 명은 구속을 시켜야지 라는 마음으로 수사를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사건을 할 때는 고소사건이냐 인지사건이냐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같은 사건이라고 하더라도